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브레인솔루션즈 대구경북 팀장 김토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두 번째 아이템 청개구리로 <laughs> 돌아왔어요. 자, 오늘은 육 장에 있는 노래 내 나이가 어때서에 맞춰서 율동을 해볼 건데요. 자, 선생님들 율동의 기준은 뭐다? 내가 외울 수 있어야 된다. 자, 심플하게 줄여놓은 것들이니까 선생님들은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실 거예요. 음악에 맞춰서 한번 출발해 볼 건데 나이만 나오면 어떻게? 손을 꼽아주세요. 출발. 자, 열심히 흔들면 팔뚝살 빠질지도 몰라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자, 야야야 할 때는 만세로 출발해 볼게요. 하나, 둘, 만세.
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
나이. 자, 사랑.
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
자, 마음 하나.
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
하나. 느낌. 하나. 손 앞으로. 그대만이 저 가슴 흔들고.
내
자, 요럴 때 잘 흔들어 주세요. 눈물.
눈물이 나네요.
나이. 내 나이가 어때서. 사랑. 사랑. 딱 좋아. 나이죠. 그렇죠. 물결.
어느 날
반대로.
모습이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
자, 거울 한번 볼까요? 흔들고. 자, 가는 세월 딱 잡아당깁니다. 딱 잡아. 잡고, 당기고, 잡고, 당기고, 나이.
내 나이가 어때서
사랑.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아이, 잘하셨어요. 자, 흔들어 볼까요? 자, 이렇게 중간에 간주가 나올 때는 참 어색하죠. 이럴 때는 어르신들하고 눈 맞춤 하면서 어르신 너무 잘하고 계신다고 힘차게 흔들어 보자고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시면 중간 시간이 잘 가겠죠. 하나, 둘, 만세.
야야
나이. 내 나이가 어때서. 사랑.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자, 마음 하나, 가슴 하나, 가슴 하나, 손 앞으로, 가슴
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
흔들고, 눈물, 나네요.
눈물이 나네요.
나이, 내 나이가 어때서.
그래서
사랑, 사랑 박수! 딱 좋은 나이. 물결.
어느 날 우는 모습이 비춰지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
반대로 걸어봐 볼까요? 흔들고. 자, 가는 세월 딱 잡아당깁니다. 세월아 비켜라. 나이! 내 나이가 어때서? 뭐하기 딱 좋아. 사랑 딱 좋은 나이인데. 그렇죠. 뭐하기 딱 좋다고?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좋아요. 잘하셨어요. 브레인솔루션즈 대구경북 교육팀장 김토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